그동안 아빠가
응, 그래. 그래.
먹고 싶은 거 오늘 다 시켜줄게. 밤에.
네, 그냥.
알지? 그동안 오늘은 아빠가 자기 좋은 집에서 갈비를 샀어.
그래. 그래요. 불가단이요, 그냥.
불가자는 대신 입에 새로 나온 엄청 비싼 불가자 소바를 샀어. 그놈들이 되게 좋아한다. 이거 하나에 <clears throat> 10,000원?
다 탔어요?
이거 하나에 3만 원씩이나 해. 그걸 너무 비싸가지고.
아빠, 이거 다 탔어요?
뭐?
저요? 롯데 다 탔어요?
응. 일단 통째로 다 사진 않았는데 그래도 많이 샀어. 한 10개 정도 사왔어. 너무 비쌌지만 그래도 어떻게든 샀어, 아빠가.
네,
알았지? 아, 맨날 이럴 수도 없고 어떡하지? 맨날 이렇게 살 수도 없고. 그동안 내일은 아빠가 요리해줄게.
야, 그거 꽂아.
갈비 사왔어.
응.
바로 자,
응.
갈비집에서 사는 것보다 여기 더 좋은 에리가 만든 냉장고가 있더라고. 여기서 뭐든지 나온다고 했어. 그리고 가스레인지도 있더라고. 에디가 힘들게 만든 거. 우리가 쓰지 않을까? 우리가 쓸까?
안 돼, 이거 겁마 지어졌다, 이거. <laughs> 이거 겁마 지어졌다, 또. 아, 네.
에디야, 그러면 여기로 넘어오면 넌 여기서 책도 읽을 수 있지, 뭐든지 다 할 수 있어. 아빠가 한 번씩 짜장면도 사주고 할 수도 있어.
네. 아이, 거, 나를 붙여줘야 돼.
<clears throat> 에디야, 여기 있으면 넌 죽어. 그러니까 여기로 와.
네. 어여, 운 나쁠 거 아니까.
응, 응.
네. 에이엄마. 에, 지어요. 엄마 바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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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에디야, 학교 가.
네.
오늘 밤에는 아빠가 짜장면하고 갈비는 사왔어.
응.
갈비는 여기 꺼내서 냉장고에 너가 만든 걸로 써도 돼?
네.
이걸로 갈비 엄청 맛있게 만들어줄게.
그때.
응. 그리고 또 내가 아는 친구 집이 있어. 그 친구가 이번에 스테이크 사준 사대한테.
응.
나 한 번씩 여기서 공짜로 먹고 왔어.
응.
그래서 친구한테 가서 공짜로 갖고 올게.
네.
스테이크도. 알았지?
그때 아빠, 이 내따고 터도 되세요.
<laughs>
겁마 지어둬요. 바이.
그래서 너가 이번에 새로 만든 물약을 뿌리면 더러워지지 않고 새 거로 변한다는 실수로 그걸 뿌려놓았어.
그래요.
너가 실험도 했다는 거 다 알아.
어떻게 다 알아요?
시리카비아로 너를 맨날 지켜보았거든. 씻는 것까지.
뭐?
너 뭘 만드는지. 그리고 몰래 여기서 맨날 <clears throat> 몰래 훔쳐갔어.
뭐? 야!
지금 우리 집이니까 써도 돼?
네. <laughs> 아, 그래도 어쨌든 그 아빠 때였어요?
응.
응.
쓰는 방법까지 다 알아냈어. 시리카비아로 보고.
어.
<clears throat>
에요. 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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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가.
애기야.
네.
이번에 새로 만든 입 좀 막아놔. 이걸로.
네. 야, 엄마 뒤에 도 갖고 걷디야. 엄마 뒤에 도 갖고 걷디야. 엄마 뒤에!
엄청나게 많이 붙였니?
네.
말도 계속 붙으니까.
근데 그 엄마 뒤에 도가 왔대봐요, 그래. 그럼.
아니야. 에디는 사실 모르지만
응.
무사된 거야. 봐. <clears throat> 에디야 갖고 와봐.
네.
보여줘.
제
가짜야 이거. 그래서 에디가 진짜 들어간 것도 아니야.
음.
로봇이 들어간 거야.
자.
일단 학교 갔다 오면 너희들은 유치원 학교 가.
어이, 엄마, 여태, 오, 구리야 될 뻔했다. 이 아이 때. 자. 어우, 우가우가, 우가우가! 에이, 학교에도 때도 갈 거야!
아니, 귀신이잖아, 완전.
예주. 엄마 후퇴됐다. 네, 미안해요. 아빠 빨리도.
얘들아, 왔다. 여보, 내 팀인데 왜 벌써요? 얘들아, 내려도 돼?
네, 네, 그냥.
얘들아.
어때, 엄마 나야도 왔어요. 기티였어, 맞다.
아니, 귀신이잖아. 여보! 귀신 생각을 하지 마. 그럼 여보 진짜 귀신 된다고 예전에 말했잖아.
하나 때니 얘한테 기티자 보여요.
그리고 이거 귀신이 아니고 완전 노켓이잖아. 여보, 졌다고 인정해.
아니에요. 누가 졌다고 있어요.
얘들아, 원래 이거 아니었니? 한 명이 다른 팀에 가면 한 명만 남으면 진다는 거 알지?
응. 응.
에이, 얘들아, 오늘은 비싼 스테이크야.
그것도 왜 나이 봐요?
여보, 스테이크 먹으러 가자!
오빠 왜 나이 보여야 갈 거야?
여보, 스테이크 집에 먹고 싶은 거 다 사기야.
네.
여보, <laughs> 미안해.
나도 미안해요.
우리 다 같이 파티하자!
네!
동네에서. <laughs> 우리 왜 싸운 거야?
꺼내. 그때 못돼 다 웃지?
<laughs> 일단 파티하자! 예! 진짜 이상하게도 싸우는 녀석들. 왜 갑자기 화해한 거야? 진짜. 여보.
네.
밀가루도 이제 원래대로 해야 되겠죠?
네.
자, 됐다. 얘들아, 내일은, 오늘은 여보가 스테이크 샀으니까 내일은 아빠가 비싼 고기 사주마.
예, 스테이크요.
갈비. 먹고 싶은 거 다 사. 그치?
네.
오늘도 먹고 싶은 거 다 샀으니까 여보가. 내일은 내가 먹고 싶, 여보하고 이렇게 애들이 먹고 싶은 거 다 사주면 내가. <laughs>
근데 우리가 못해 다 왔더 아빠.
몰라? 아니, 까먹어 그냥.
그래, 우리
응. 애기야, 지금 지겨운 날이라고? 여보가 샀는데 지겨운 날?
네.
여보, 애기가 지겨운 날이었대 오늘. 즐거운 날이지?
네.
그래, 됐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어제 너무 우리가 못돼 하얘줄까요?
그리고 근데 알람 설정도 까먹지 말라고.
네. 어제 우리가 못돼 하얘줄까요?
네, 그건 사실
바이바이.
사실 이건 자두에서 나오는 엄마하고 아빠하고 이렇게 싸우는 그런 걸 바로 참고하여 만들어진 영상입니다.
이거 바뀌었대요.
근데 여러분, 참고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조금은 다를 수 있어요. 근데 똑같이 만든 게 좀 비슷하게 만든 게 싫으면 보지 마세요. 근데 보고 싶으면 보고요. 싫으신 분들은 안 봐도 됩니다.
네.
안녕.
안녕, 안녕, 그냥.
<laughs> 고기 파티하자!
안녕. 왜?
여러분, 우린 오늘 점심 때 고기 파티 할 거예요.
네. 예. 네. 그냥.
여러분들 즐거운 일요일 보내세요. 안녕.
안녕.
<laughs> 그.